기념비를 세워라. 일곱 번째 말씀, 약속의 땅을 분배받아라. 아, 요즘 티비나 인터넷을 검색하면 계속해서 언급되는 내용이 바로 대선 이야기입니다. 아, 대통령 선거 이야기가 계속 언급되고 있는데요. 대통령 선거 십칠 일 앞두고 유세가 한창입니다. 대통령은 한 국가의 국민들을 대표하고 국민들의 생명을 보호, 관리, 또한 비전을 제시하여 이상적인 국가를 지향하는 것이 대통령의 역할임을 보게 됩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대한민국, 선거에는 단연 인물과 공약의 중요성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후보가 지난 과거 어떤 삶을 살아왔는가, 어떤 길을 걸어왔는가, 어떤 공약을 제시하는가, 국민들의 편에 서 있는가, 실현 가능성은 있는 공약인가, 중요하게 면밀하게 세밀하게 우리가 지켜봐야 할 공약임을 보게 됩니다. 한 국가의 한 지도자를 잘 선택함으로 국민들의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고 국가의 미래가 달라지듯 한 리더의 역할이 그만큼 중요함을 보게 됩니다. 대통령시 리더입니다. 국가의 수반을 움직이는 리더이기도 하고 또한 우리 또한 가정의 리더이죠. 또 신앙인의 리더입니다. 좋은 본보기가 되고 좋은 선례가 되면 뒤에 따르는 제자들 또한 후배들, 가족들, 자녀들이 배우고 보고 또한 국가의 리더를 통해서 건강한 국가를 지향한다면 수많은 다른 국가들이 배우고 보고 따라갈 줄 믿습니다. 그만큼 리더 역할이 중요함을 보게 됩니다. 이 년 전 선명하게 떠오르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모 신문사 회장의 손주였던 당시 유치원생이었던 손주가요, 운전하는 기사분에게 욕설과 폭언, 입에 담지 말아야 할 언행으로 대한민국 초미의 이슈가 되었던 사건이 기억됩니다. 대한민국 민낯을 보여주는 부끄러운 사건이었죠. 어린 유치원생이 지난 과거 무엇을 보고 자랐기에 가정교육의 실제가 드러난 사건이었습니다. 가장 좋은 교육기관이 바로 가정일진데, 그런데 바르게 배워야 할 시간, 건강한 학습이 되어야 할 가정교육, 잘못된 것을 너무도 많이 배우고 학습했던 것처럼 그 아이의 육성이 선명하게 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 아이의 육성이 이렇게 기록되고 있더라고요. 너 죽여버려. 또 너 잘라버린다. 혼 좀 나야겠다. 그 어린 유치원생이 잘못이 있겠는가 싶으며 좋은 것을 배우고 익혀야 할 인생의 시간 속에서 잘못 가르치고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 부모들의 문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시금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우리 주변에 그 한 어린아이 뿐이겠는가요? 가정의 리더인 부모가 역할, 그만큼 리더인 부모 역할이 중요함을 보게 됩니다. 바른 가르침이 얼마나 중요한지 교훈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건강한 자녀로 리더로 자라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할 것이 있다면 계속해서 배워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배우, 배움을 어려워하고 회피하고 멀리합니다. 훈련을 거부합니다. 자기관리에 게으릅니다. 정말 잘못된 습관에 매여 있다는 사실조차 인정하지 않는 게 바로 우리의 모습, 우리의 자화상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먼저 아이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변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변해야 자녀가 변화되고, 내가 변해야 이웃이 변화되고, 내가 변해야 국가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교회 신앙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가 변해야, 목회자가 기도해야, 목회자가 엎드려야 성도가 엎드리는 것처럼 부모인 내가 엎드리고 기도할 때 자녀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건강한 부모상을 계속해서 변화를 추구할 때 자녀 또한 보고 배우고 따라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리더의 부모 역할 중요함을 보게 됩니다. 지난과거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혹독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사십 년간의 광야에서 생활을 해야 했고요. 매일같이 의식주의 문제로 씨름해야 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가하는 강을 건너야 하는 순간도 찾아옵니다. 때로는 목숨을 걸고 전쟁에 임해야 하는 그런 전쟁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네 신앙의 선배들은 고난을 참 잘 이겨냈습니다. 수많은 모진 사건의 중심에 서 있어도 믿음을 지켜나갔고 또한 슬기롭게 헤쳐나갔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분배받습니다. 수고했으니 고생했으니 기름진 땅을 받는 것이 사실일진데, 그런데 어떤 지파에게는 기름진 땅이 받고 어떤 지파에게는 바다 곁에 땅을 받고 어떤 지파에게는 고산지대 땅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수고하지 않았습니까? 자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지 않았습니까? 열심을 내지 않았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반문도 할 수 있습니다. 다 그렇게 할 수 있죠. 때로는 우리가 정말 만나지 말아야 할 때로는 질고의 문제, 재정의 문제, 수많은 숨이 막힐 정도로 수많은 사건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하나님은 원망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우리가 정말 좋은 기름진 땅을 분배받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정말 말씀대로 순종한 삶을 살았으니 좋은 땅을 받는 게 사실일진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산지를 받게 되고요. 심지어는 한 지파에게는 고산지대라는 땅을 얻게 됩니다. 성경을 보니까요, 성경의 논리대로 보니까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었을까요? 우리가 뜻하는 대로 그 땅을 얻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의 뜻대로는 다 됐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든 다 이룰 수 있다는 우리의 생각대로 절대 인생은 호락호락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절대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쉽게 허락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땅을 분배받습니다. 신앙은 반드시 보상이 있는데 보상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교훈이 뭘까? 또한 리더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받아들이고 삶에 적용했을까? 우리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 제비를 뽑아 보상을 받았다라고 소개합니다. 수고했으니 고생했으니 우리가 원한 땅을 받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제비를 뽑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제비를 뽑아 보상받습니다. 시작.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 말씀 보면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이라고 소개되고 있어요. 십오 절에도 십오 장에도 말씀하고 있고 계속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 계속 지파들의 땅을 분배받는데 그들이 원했던 땅이 아니라 하나님은 신기하게도 제비를 뽑아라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비를 뽑는다는 이유가 뭘까요? 나의 의도가 아닌 나의 의도가 전혀 반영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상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기를 원했던 게 하나님 말씀이었던 겁니다. 제비 뽑아 땅을 분배받았다는 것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라는 사실이에요. 어느 지파는 척박한 황무지 땅을 분배받습니다. 어느 지파는 바다를 가까이 하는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런데 어느 지파는 산지를 분배받습니다. 왜 산지를 분배받았을까요? 산지를 받았으니 물을 끌어올려야 하고요. 어깨에 메고 물동이를 지고 올라가는 수고를 감당해야죠. 또한 집을 짓고 살아야 하니 이건 막막한 상황입니다. 물을 일일이 물통에 담아 어깨에 매어 올리고 때로는 집을 짓고 위해서는 수많은 고진감래의 상황들이 펼쳐질 걸 생각하니 재앙 같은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우리 뜻대로 되지 않아 라고 고백할 때 그때 기적의 출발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아, 우리의 멋대로 되지 않아, 우리의 계획대로 되지 않아 라고 고백되어질 때 그 순간부터 기적의 출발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돈으로 못할 일이 없는 세상이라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마이클 샌델 박사가 말한 돈으로 살 수 없는 여덟 가지가 있는데요. 지난 모 대통령 후보가 정의란 무엇인가 이 마이클 샌델 박사와 면담했던 내용이 있죠. 참 중요한 우리 전 세계적으로 큰 이슈를 줬는데 가장 건강한 정의가 무엇일까 명료하게 마이클 샌델 박사가 얘기합니다. 그리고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에 대해서 책을 펴냈는데요.
그 책을 읽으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죠. 돈으로 집을 살 수 없지만 살 수 있지만 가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시계는 살 수 있지만 시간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책은 살 수 있지만 지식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지위는 살 수 있지만 존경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약은 살 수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피는, 피는 살 수 있지만 돈으로 생명은, 아, 돈으로 생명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친구는 살 수 있지만 친구의 사랑은 살 수 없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제가 추가합니다. 제가 추가한다면 돈으로 교회는 다닐 수 있지만 신앙생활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영원한 천국은 살 수 없다. 이것이 마이클 샌델 교수가 말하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런 면에서 본다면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으로 살 수 있고 뭐든지 돈으로 된다는 생각이 많아지면 타락의 시작이고 교만의 시작이고 패망의 선봉에서는 시작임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전으로, 그런데 돈으로는 절대 살 수 없는 것들을 추구하는 것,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자세, 리더의 자세, 우리의 신가, 신앙의 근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생각하는 돈의 가치보다 훨씬 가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것, 우리에게 이것도 하지 말라, 이것도 하지 말라 십계명을 말씀합니다. 이것만큼은 반드시 하라. 하나님께서 꼭 전달하고 싶었던 게 뭘까요? 압축하면 바로요, 바로 아버지의 마음을 읽어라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받아들이고 말씀을 수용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 너의 마음속에 내가 임재가 되어지면 내가 알려줄게. 진짜를 보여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그래서 곳곳에서요, 너희가 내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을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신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되어질 때 놀라운 기적의 출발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섭리를 깨달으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그 방법대로 우리가 원하고 계획한 대로 땅을 분배받는 것이 아니라 제비를 뽑음으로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모든 진로도 비전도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 고백되어질 때 하나님의 전능하신 주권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달아라.
나의 인생은 내 의지와 뜻대로 되지 않아라고 깨닫는 시간이 빨리 찾아올 때, 빨리 우리가 깨달을 때 기적의 출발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뜻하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 있다는 뜻입니다. 제비를 뽑는다는 뜻이 여러 가지가 의미 있는데 그 중에 하나님의 깊은 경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이 고백은 갈렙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갈렙은 아시는 것처럼 초라하기 짝이 없는 지파 중에 속한 지파도 아니었어요. 주류에 속한 지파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여호수아만 따라갔던 사람이었고 모세를 따랐던 사람이에요. 아이, 아웃사이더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주시옵소서. 바로 헤브론 산지를 기대했던 거예요. 내심 기대했던 겁니다. 여러분, 헤브론 산지를 갈렙은 원했는데 갈렙이 속한 지파들은 헤브론 땅을 얻으니 고민이 됩니다. 리더여, 갈렙이여, 왜 우리는 고산지대를 원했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기름진 땅입니다. 모내기만 심어도 곡식이 자라는 땅입니다. 수많은 건축하는데 용이한 땅을 얻는데 왜 당신만큼은 고산지대 그 높은 산을 얻기를 원합니까? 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불만을 토로했을 거예요. 하나님, 나의 가정은 왜 이렇습니까? 자녀들이 어렵습니까? 문제가 있습니다. 원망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그런데 우리의 생각은 단편적인 생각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헤브론 산지는 해발 구백이십칠 미터, 약 우리 모악산 높이와 비슷한데요. 헤브론의 뜻은 교통, fellowship이라는 단어입니다. 원문을 보면 하나님 말씀이 가장 선명하게 들리는 곳이 헤브론 땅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비옥하고 기름진 땅이 아닐지라도 헤브론 땅을 얻게 해주신 것은 갈렙의 소원과 비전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민족을 통해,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명하게 들릴 때, 하나님 말씀이 선명하게 들리는 그 땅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헤브론은 하나님과 연합되는 현장이었어요. 하나님과 성도가 밀접하게 관계하는 그 땅, 성도와 성도가 밀접하게 관계했던 땅. 그래서요, 아브라함이 그 땅을 원해서 장사했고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역시 그 모든 가족들이 헤브론 땅에 바로 묻히게 됨을 보게 됩니다.
영적인 선배들이 원했던 땅이 그 땅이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거부했습니다. 원망했어요. 불만을 토로했어요. 그러나 갈렙은요, 달랐습니다. 그 땅이 비록 높은 고산지대이지만 하나님 말씀이 선명하게 들리는 영적인 본향 땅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헤브론 땅이 되길 원해요. 여러분의 직장이 헤브론 땅이 되길 원해요. 거부하고 싶고 멀리하고 싶고 다시 새 판을 따고 싶은 마음이 한두 번이 아니겠죠. 그러나 그 땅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갈렙은 그 땅을 원했어요. 미리 경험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선명하게 들릴지인데 수많은 고난과 고통이 올지라도 하나님 말씀만 임하면 이것으로 만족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때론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움 만나고 질고를 만나고 건강 때문에, 재정 때문에, 자녀의 진로 때문에 고통이 왔나요? 괜찮아요. 오히려 그 땅이 헤브론 땅이 되어서 바짝 엎드리게 되고 바짝 엎드릴 때 기도가 되어지며 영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현장이 헤브론 땅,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말씀이 가장 신속하게 임하는 땅을 분배받았던 갈렙. 여러분, 우리에게 척박하게 보이는 땅, 가정이 또한 말씀이 선명하게 들리는 믿음의 헤브론 산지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땅을 갈렙이 어떻게 얻었을까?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고 오직 갈렙에게 주었을까? 정답은 온전히 따랐기 때문에 주어집니다. 영적인 영안이 열리게 되면 그 땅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 땅을 개척하고 수고를 감내합니다. 출애굽에서 모진 수고를 감당했지만 또 그 땅을 개척하기 위해서는 감내해야 돼요. 그러나 영적인 영안이 열릴 때는 그 땅을 어때요? 하나님 말씀이 선명하게 들리니 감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온전히 따르는 단어는요, wholeheartedly라는 단어입니다. 충심을 다해서 온전히. 그러니까 곁눈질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이 가슴에 심장에 박히게 되면 다른 것 개의치 않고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 임하면 온전히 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 갈렙에게는요, 동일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순종이었습니다. 절대적인 순종. 다른 곳에 곁눈질 하지 않고 세상에 곁눈질 하지 않고 사람들의 귀 말에 기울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집중했던, 온전히 따랐던 갈렙의 영성. 그 영성이 여러분의 영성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볼까요? 십사 장, 예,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 십이 절 말씀 보면, 민수기 삼십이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그러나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은즉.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 말씀도 볼까요? 삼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여호수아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헤브론, 어, 헤브론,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명료하게 매 순간순간마다 말씀이 임하면 순종했으니 그의 모든 파란만장한 인생 속에서 헤브론 땅에 임할 때에도 온전히 따랐던 그의 영성. 저는 우리 송천마을 모든 성도 또한 온라인 통해서 예배하는 성도가 날마다 헤브론 산지, 하나님 말씀이 선명하게 들리는 그 땅을 얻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지난 화요일 전주지방회를 마치고요, 두 가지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새벽기도 시간에도 잠깐 언급했는데요. 어, 저희 전라북도에는 네 개의 지방회가 있습니다. 한 지방회당 교회가 한 사십 개, 오십 개의 교회가 있고요. 전주지방에는 전주시에는 두 개 지방회가 있고 전주지방회와 전북 중앙지방회가 있습니다. 장로교로 말한다면 노회라 말하죠. 근데 이 전주지방회는 저희 교회단에는 한 오십팔 개 교회가 있어요. 그런데 오십팔 개 교회가 바울교회에서 모여서 한 회를 마치고 또 이천이십이 년도를 계획하는 그 지방의 모임이었습니다. 어, 교회적으로 제가 대의원으로 가서 지방의 회무를 마치고 돌아왔어요. 많은 선배님들 또 후배분들, 동료분들을 만났는데요. 그런데 중간에 한 전사님께서 저에게 부르시더라고요. 저를 부르더라고요. 너무나 잘 아는 지인 전사님이에요. 같이 사역을 했고요. 칠 년 동안 같이 사역하고 같이 동행했던 사역자입니다. 그런데 전사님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어, 제 아들이 결혼을 했는데 이곳까지 오자니 전주 끝에서 저 끝입니다. 완주군에서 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시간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자니 목사님 어떻게 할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매일같이 매년 동안 다닌자 생각하니 얼마나 힘들까 생각이 들었나 봐요.
그러니 순간 딱 떠오른 게 제가 생각났대요. 제가 생각나서 삼봉시 쪽, 우리 에코시티 위쪽에 있잖아요. 삼봉시에 건립되는 주택의 임대, 그 주택의 그 분양을 받았나 봐요. 그런데 분양을 받고 보니까 뭐, 거리가 너무나 멀다 보니까, 그런데 딱 순간 제가 떠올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제 아들이 교회를 다니냐니 멀리다 보니, 멀리 있다 보니까 목사님이 떠오르게 되고 목사님 교회를 보내고 싶습니다. 이게 제 생각이지만 자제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분과의 관계가 얼렁뚱땅이거나 사역할 때 대충대충 했다면 그분이 떠올랐어도 말하지 않았을 것이고 이야기하지 않았을 것이고 얘기도 꺼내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떠오르게 하신다는 게 뭘까요? 좋은 관계를 가졌고 얼렁뚱땅 하지 않았기 때문에 떠오르게 되고 자녀를 보내준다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거죠. 저는 제 자랑을 한다는 게 아니라 저는 하나님께서 지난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 온전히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면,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면 결과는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그 아이가 중고등부 때 가르쳤던 학생이에요. 올지 안 올지는 그 아이가 선택하고 결정하겠지만 그 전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교회를 보내주겠습니다. 떨어지는 순간 그 마음이 들어요. 여러분, 그 마음이 여러분 마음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송천바울교회 통해서 여러분 만나주시고 지난 과거에 하나님 기도하며 눈물을 통해서 씨를 뿌렸다면 반드시 시간이 지나면 얻게 되고 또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에 딱 돌아오는데요, 전화 한 통화가 또 오게 됐어요. 목사님, 저는 목사님을 알고 있는 전도사님입니다. 전도사님 누구시죠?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모 교회 익산에 계신 전도사님이셔요. 제가 삼 년 전에 그 교회 가서 오후 예배 말씀을 전하고 집회를 인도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는 이제 열정적으로 열심히 <laughs> 하고 그랬지만, 근데 저는 잊어버렸죠. 그런데 한 전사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아는 권사님 자제분이 에코시티로 이사와서 현대자동차를 다니는데 에코시티로 이사와서 교회를 찾는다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 삼 년이 흘렀지만 문득 목사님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목사님 교회로 보내고 싶어요.
목사님, 그 권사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나눌 텐데 이 나눌 때 그 권사님의 마음과 그 자제분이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지만 그 마음에 떠오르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돌아보니까 지난 과거가 세상이 되기도 하고 어떻게 살아왔는가, 어떻게 씨를 뿌려왔는가가 매우 중요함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리더라 말합니다. 신앙이라 말하죠. 가정의 부모라 말합니다. 그런데 지난 과거 어떤 삶을 살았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갈렙처럼 여호수아처럼 온전히 순종하고 따랐다면 인간이 평가하기에는 고산지대고 어려운 땅일지 모르지만 그 땅이 하나님 만나는 선명하게 음성이 들리는 영적인 본향 땅을 얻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 지난 과거에 오늘부터 눈물의 기도의 씨앗을 뿌리면 반드시 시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난 다음에도 기억나게 하시고 떠오르게 하시고 때로는 위기 순간순간마다 사람을 붙여주시고 움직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대가 돼요. 그런 체험들의 간증들이 송천바울교회에 많아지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과거에 이렇게 뿌리고 기도했더니 목사님 십 년이 지났는데 열매가 맺었습니다. 은혜가 맺었습니다. 라고 고백되어는 믿음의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가나안 땅의 많은 땅들 가운데 기름진 땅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한 지파는 유독이, 다른 지파도 있겠지만 유독이 헤브론 땅을 얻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 보기에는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기름진 땅이 아니었습니다. 원망의 소리가 나오는 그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입장과 하나님 말씀 앞에 보면 그 땅은 하나님 말씀이 선명하게 들리는 헤브론 땅, 그 땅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제비를 뽑음으로요 너희들의 힘을 빼게 했던 거예요. 우리의 힘을 빼게 했던 거예요. 제비를 뽑음으로 너의 경험과 철학과 지난 거는 묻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부터 당장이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되어질 때, 온전히 따를 때, 세상 사람이 평가절하했던 헤브론 땅이었지만 영적인 근원지였던 본향 땅 헤브론 땅이 그 갈렙의 땅이 되고 영적인 본향 땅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우리 자녀들 가운데 때로는 고난이 있었나요?
때로는 문제가 있나요? 그러나 기대하세요. 하나님, 그 과정을 이기고 과정이 지나가면 반드시 그 땅이 헤브론 땅이 되게 하시고 영적인 본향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할 때 기적의 출발의 시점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 절 말씀 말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라. 할렐루야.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